안녕하세요. 하루를 마치며 마음을 조금 내려놓는 시간, 동구리입니다. 오늘은 동구리에게 전해진 한 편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 앞에서의 태도와 책임을 다시 돌아보게 된 하루의 사연입니다. 사장님에게 호되게 질책을 받았다. 업체에 나와 있는 나에게 전화로 하나하나 지적하며 화를 내셨다. 그 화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나 자신을 바라보며 이런 생각이 들었다. 어쩌다 일이 이 지경이 됐을까? 사장님이 화를 내기 전에 나는 깔끔한 마무리를 하지 못했다. 아마도 나는 이 상황을 이미 예상하고 있었을 것이다. 문제는 다른 누구도 아닌 나에게서 시작됐다. 판단력과 결정력이 부족한 채 안일하게 일처리를 해왔다. 회사를 대표해서 일을 해결하러 왔지만 결국 아무것도 매듭짓지 못했다. 나는 그 담당자를 미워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다. 그를 믿은 건지 믿고 싶었던 건지 아니면 그냥 안일했던 건지. 사실 나는 일이 정체되고 있다는 걸 이미 보고 있었다. 의심도 했다. 그런데도 그 말을 그대로 믿고 보고해버렸다. 내가 본 현실을 스스로 무시하고 예쁘게 포장해 넘겨버렸다. 같은 보고가 사흘째 이어지자 사장님은 결국 화가 나셨다. 일의 결과보다 더 큰 문제는 여기까지 오도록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점이었다. 그 사실을 나 스스로가 알고 있었기에 변명할 수 없었다. 죄송했다. 일이 해결되지 못한 것보다 사장님의 마음을 상하게 했다는 게 더 크게 남았다. 안일한 대응으로 타인에게 마음의 죄를 짓고 결국 내 마음에도 죄를 지었다. 그래서 다짐해본다. 앞으로는 그 일, 그 일 앞에서 일심으로 다하자. 내 책임 아래 있는 일은 주인 정신으로 끝까지 마주하자. 오늘 하루도 결과보다 태도를 돌아봐야 했던 순간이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. 책임을 인정하고 다짐할 수 있었다면 그 또한 충분히 값진 하루였으면 합니다.